성경 봉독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입니다. 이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절의 말씀부터 함께 천천히 합독하겠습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를 만듭시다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옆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좋은 소문이 나는 봉산교회를 만듭시다. 교회는 좋은 소문이 나야 합니다. 그죠? 그래야 하나님이 기쁘시는 교회가 되고 부흥하는 교회가 됩니다. 오늘 우리 봉산교회가 설립 구십구 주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 예배 후에 일 층 식당에서 우리 교회 생일 축하 순서가 있게 됩니다.
우리 교회가 어떻게 설립되었는지 먼저 개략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삼월입니다. 조선 예수교 동양선교회 총회 본부로부터 파송된 이 경북 지방 감리 목사이신 우리 박형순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총회 고문회의에 참석을 하십니다. 그때 회의석상에서 대구부회 대구 성결교회를 세우자라고 하는 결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이십삼 년입니다. 유월 이십육일, 오늘 주일과 날짜가 같은데 대구 덕산정 팔십육 번지에 일본인 가옥 일곱 평을 월세로 얻어가지고 대구 성결교회, 지금의 봉산교회가 설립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제일 대 목사님이 바로 박형순 목사님이 되시고 여전도사님은 류정희 전도사님이 되시는 겁니다. 자, 우리 교회 초창기 이 예배의 모습을 이렇게 보니까 열렬히 박수를 치면서 찬송을 불렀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제히 소리를 높여서 기도를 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 감격하여 어, 회개하고 자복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우는 사람들도 많았다 그랬습니다. 초창기 우리 교회가 이 노방전도를 시작을 합니다. 어떻게 시작을 했냐면 나팔을 불었습니다. 북을 쳤습니다. 찬송가를 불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지면 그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전하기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의 전도의 모습을 보았던 우리 장로교회가 좀 이상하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경북, 유독 경북 노회만 이 장로교회가 우리 성결교회를 이단시를 하게 되었던 겁니다. 앞으로 우리 장로교인들은 성결교회에 출입하지 말아라, 그러한 결의를 했던 겁니다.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아, 성결교회 위상이 조금 아, 그렇게 상당한 타격을 입기도 했던 겁니다. 이에 대한 반전을 하셨던 목사님이 계시는데 바로 천구백이십구 년입니다. 제사 대 목사님으로 취임하셨던 분이 바로 강시영 목사님이 되십니다. 이분이 교회의 어떤 전도의 열정을 불러 일으켰던 분입니다. 먼저 부인 전도회를 조직하게 됩니다. 이때가 언제냐면 천구백이십구 년입니다. 오월 십팔일 오후 여덟 시 반입니다.
본 교회당에서 부인 전도회를 이 창립을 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우리 여자 신도들이 열심히 복음을 체계적으로 전도하기를 시작을 했던 겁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유월 이십삼일에는 보훈회가 조직이 됩니다. 역시 전도에 관한 조직이었습니다. 매월 첫 주일마다 이 남녀 회원들이 총출동을 해서 전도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신앙을 간증하게 되고 받은 은혜를 나누는 그러한 보훈의 시간이 있게 됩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구월 십일에는 칠성정에 기도처를 마련합니다. 그래서 매주 화요일 저녁마다 구령회로 모여서 기도하게 되었던 겁니다. 역시 이것도 전도를 위한 기도회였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교인수가 이제 증가를 했던 겁니다. 우리도 교회를 건축하자라고 하는 그러한 분위기가 모아졌고 천구백이십팔 년 사월에 교회 건축위원회가 이제 결성하게 되었던 겁니다. 남자 신자들은 교회 건축을 위해서 열심히 헌금을 하고 여자 성도들은 헌금을 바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여진 헌금이 일천 엔 정도 됐다고 합니다. 어렵지만 헌금을 모아 성미를 모아서 교회를 건축한다라고 하는 소식이 총회에 이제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총회 이사국에서 천오백 엔을 교회 건축 헌금으로 보내주었습니다. 자, 마침내 천구백삼십 년입니다. 사월 이십육일입니다. 아마 이 자리인 것 같습니다. 대구시 봉산정 오십이 다시 사 번지입니다. 원래 여기에는 대지 백십구 평 사합과 건물 두 동이 있었는데 이것을 이천오백 엔에 매입을 하여 부지를 확보하게 되었던 겁니다. 동년 총회 본부로부터 삼천육백 엔을 보조를 받아서 붉은 벽돌로 사십육 층의 교회를 건축하게 되었던 겁니다. 교회가 준공이 되고 천구백삼십 년 십이월 이십팔일입니다. 헌당식을 거행을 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영광을 돌렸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교회당이 완공되기까지 열정적으로 목회해 주신 우리 강시현 목사님과 성도들의 기도와 헌금이 뒷받침되었던 겁니다. 천구백삼십오 년에는 우리 윤성기 집사님의 장로 장립식이 있게 되었습니다. 본 교회에는 처음으로 있던 장립, 장로 장립식이었기에 굉장히 뜻깊은 행사였던 겁니다.
이렇게 해서 천구백이십삼 년 유월 이십육일로부터 시작된 우리 교회가 구십구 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을 보내 지금 여기에 와 있습니다. 우리 교회 백 주년사를 지금 집필하고 자료를 준비하고 계신 우리, 우리 손순혁 장로님께서 어제 당회 톡방에다가 옛날 학생회 주보를 한 장 올려주셨습니다. 한번 좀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주보가 기억나시는 분 혹시 계십니까? 날짜를 보니까 천구백이십, 천구백육십삼 년 유월 이십삼일입니다. 표어가 뭔지 아십니까? 앞으로 나아가자. 이게 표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광고 소식을 보니까 첫 번째는 뭐냐면 중등부 정기 임원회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보니까 황전도사님이 휴가로 이번 주에 설교를 못하게 되었다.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황전도사님이 누구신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세 번째, 여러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뭔지 아시죠? 회비 좀 빨리 내주십시오. 이런 광고가 지금이나 옛날이나 회비는 아마 안 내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아닌데 천구백육십구 년에 우리 또 양영도 장로님께서 청년부 회장을 하셨다. 또 이런 기록이 또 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 주보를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가리방에다가 철필로 긁어서 등사했던 거, 저도 이거 기억이 많이 납니다. 이거 한 장 하면 손하고 옷에, 옷에다가 잉크가 묻어가지고 많이 곤란한 적도 많이 있으실 텐데, 아마 이 주보를 보시면 그 옛날의 기억이 아마, 아마 주마등처럼 이렇게 지나가시리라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의 봉산교회가 있기까지 이렇게 수많은 분들의 충성과 헌신이 이 교회에 묻어나 있는 겁니다. 오늘 기도하셨지만 일제강점기 육이오 사변을 거치면서 생명을 다해서 교회를 지켰던 산, 이 교회의 증인들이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다. 구십구 년이란 긴 역사가 지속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기도해 주시고 헌신해 주시고 우리 충성해 주신 분들 위해 오늘 한번 우리 감사의 박수를 우리 그분들에게 한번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내년이면 교회가 백 주년입니다. 이제 백 주년 기념사를 우리가 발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행사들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제는 교회가 구십구 주년, 백 년을 뛰어넘어 또 다른 백 년을 향해서 도약하는 우리 봉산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데살로니가 교회가 나옵니다. 이 교회의 특징이 뭐냐면 믿음의 본을 보인 교회입니다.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였다는 겁니다. 도대체 이 교회는 어떤 교회였을까? 사도행전 십칠 장으로 가보면 되십니다. 바울과 실라가 제이 차 전도여행 가운데 데살로니가 교회를 들으게 됩니다. 삼 주간 동안 이십일 일입니다. 유대인 회당을 빌려서 복음을 전하는데 경건한 헬라인들의 큰 무리가 바울을 따랐다 그랬습니다. 적지 않은 귀부인들도 바울을 따랐다 그랬습니다. 삼 주간이지만 복음의 능력의 역사가 크게 일어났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시기하던 유대인들이 있었던 겁니다. 깡패를 동원해서 여러 가지 죄목을 씌워서 바울을 체포하려고 했습니다. 이때 바울은 이 소동을 미리 조금 감지를 하고 베레아로 떠나게 됩니다. 근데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이 베레아까지 쫓아와서 바울을 잡으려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할 수 없이 이 바울이 고린도로 또 피신을 하게 되는 겁니다. 바울이 고린도에 있으면서 데살로니가 교회 소식이 굉장히 궁금을 했던 겁니다. 그때 디모데가 아주 좋은 소식을 가지고 바울에게 왔던 겁니다. 오늘 칠 절에 보니까 데살로니가 교회가 마게도니아, 아가야, 유럽에 있는 교회입니다. 이 교회에게 믿음의 본을 보였다 그랬습니다. 오늘 팔 절에도 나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아름다운 그러한 믿음의 소문들이 각처에로 퍼졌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무엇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아름다운 소문이 나는 교회로 만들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그 비결이 오늘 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믿음의 역사입니다. 두 번째는 사랑의 수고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가 있었기 때문에 믿음의 본을 보이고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되었던 겁니다. 오늘 저는 설교를 요 세 가지에 좀 맞추어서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야 하는 겁니다. 역사라는 단어를 원어에 보니까 에르고라고 되어 있는데 행위, 행동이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은 역사다. 믿음에는 행동이다. 결국 살아있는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의 기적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이 별명을 주십니다. 어떻게 그는 이러한 별명을 갖게 되었을까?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 그랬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했다. 무슨 뜻인가 찾아봤더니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다 그랬습니다. 목적지가 정해지지 않았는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냥 가라고 하시니까 그냥 간 겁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보니까 아브라함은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났다. 그때의 나이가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냥 떠나라고 하시면 떠나는 거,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생각할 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참 어리석다, 참 무모하다, 참 비상식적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과는 전혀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그 믿음 때문에 복의 근원이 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의 조상이 되었던 겁니다. 믿음에는 행동하는 그런 역사가 반드시 따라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가복음 오 장에 보니까 십이 년 동안을 혈루증으로 앓는 여인이 나옵니다. 이 여인의 상태를 보니까 아주 병세가 더 악화되었다 그랬습니다. 의사도 만나보고 약도 먹었는데 이게 효험이 없는 겁니다. 그러던 중에 예수의 소문을 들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는 무리 가운데 뒤로 들어가서 끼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다 그랬습니다. 왜 그랬을까 봤더니 마가복음 오 장 이십팔 절입니다. 내가 예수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 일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당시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도 있었지만 대부분들 다 환자였습니다. 어떻게 하면 치유받을 수 있을까, 이런 목적으로 따라다녔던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이 옷이 뭐라고, 그 옷을만 만진다고 내 병이 낫겠어? 이렇게 불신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유독 이 여인만큼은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면 나는 내 질병을 고칠 수 있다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이 있었던 겁니다. 믿음이 있으니까 확신이 생기고, 혈루증 여인, 그 당시에 대중과 어울릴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뒤로 들어가서 모험적인 일을 감행을 했던 겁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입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그랬습니다. 이 여인이 고침받은 것은 예수님의 옷자락 때문이 아니라 그 옷자락을 만지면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또 하나, 이 마태복음 십사 장쯤 가보면 이 물 위를 걷다가 물속에 빠져가는 이 베드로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 이 벳새다 들녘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이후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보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기도하러 산으로 올라가셨다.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를 건너는데 풍랑이 일어납니다. 그때가 제 밤 사경이었다 그랬습니다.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 하루 중에 가장 캄캄한 시간이었습니다. 아주 어둡고 캄캄한 그 밤에 갈릴리에 풍랑이 일어납니다. 죽음 직전 이 위기까지 몰아닥친 겁니다. 그때 예수님이 갈릴리 바다 위를 건너서 오시는 겁니다. 캄캄한 밤에 아마 저도 그랬을 겁니다. 예수님을 보고 유령이다 깜짝 놀랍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안심시키십니다. 그러면서 그때 베드로가 나섭니다. 뭐라고 한지 아십니까? 주님, 당신이 주님이시거든 나에게 물 위를 걸라고, 물 위를 걸어오라고 명령해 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예수님이 오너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배에서 내립니다. 물 위를 걸어서 예수님께로 갑니다. 자, 그런데 거친 바람이 불어오는 것을 보고 그만 무서워 두려워하였다. 그때부터 물속에 빠져 들어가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물속에 빠져가는 그 베드로를 이렇게 배 위로 끌어올리시면서 예수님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한지 아십니까? 믿음이 적은 사람아 왜 의심하였느냐 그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이 있으면 물 위를 걸을 수 있었을 텐데 믿음이 빠지고 그 자리에 의심이 채워지니까 그는 물속에 점점 빠져들어갔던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물 위를 걸어가는 믿음입니까? 아니면 물속에 빠져가는 믿음입니까?
믿음의 용량을 키우셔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큰 믿음을 가져야 큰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창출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야 능력 있는 교회, 하나님의 기적이 날마다 일어나는 그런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로 우리 교회 쓰임받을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보면 사랑의 수고가 있어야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오늘 보면서 아, 사랑은 수고다, 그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여러분, 수고라고는 원어를 보니까 피곤할 정도로 고되다라고 하는 겁니다. 엄마가 아이를 낳으면 그때부터 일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아가씨 때는 더럽고 냄새나는 거 피해 다녔을 겁니다. 그런데 엄마가 된 이후에는 아기의 변을 직접 만지기도 하고 또 냄새를 맡기도 하고 변이 묻은 옷을 직접 빨기도 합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아이를 사랑하니까. 아이에 대한 수고가 수고로 여겨지지 아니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많은 수고를 하셨습니다. 여섯 시간 매달리셨습니다. 머리에 가시관 면류관을 쓰면 그 가시가 살을 찌르기 때문에 피가 계속 흐릅니다. 손과 발이 못이 박혔다. 그 못 박인 자리에서 피가 계속 흐르게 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물과 피를 다 쏟으셨다 그랬습니다. 왜 이렇게 힘든 고통과 아픔과 수고를 끝까지 십자가에서 감내하셨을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장에 보니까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 저와 여러분들 사랑, 그 사랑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그 수많은 그 고생과 고난을 감당하셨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아프리카에 산 선교사와 이 그리스도인이 된 이 원주민과의 이런 대화가 시작이 됩니다. 선교사가 묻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까? 물어보니까 그 원주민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리빙스턴 선교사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리빙스턴이 어떤 설교를 했는지 기억을 하십니까? 전혀 기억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를 사랑했던 것은 분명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꽃이 피다가 진 자리에는 향기가 남고 사람이 살다 간 자리에는 수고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시고 교회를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라고 하면 여러분의 삶에 수고의 흔적이 많이 남아야 되는 겁니다. 모 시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은 나를 비워 너를 채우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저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나를 비워 교회를 채우고 주님으로 채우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봉산교회 안에 사랑의 수고가 여러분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소망에 인내가 있어야 하는 겁니다. 인내라고 하는 단어를 보니까 뭔가 이렇게 짓눌려 있는데 그거를 버티어내는 것, 이게 인내라고 하는 겁니다. 당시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유대인들의 핍박으로 계속 짓눌려 있었고 우상숭배 계속적으로 강요받고 있었고 배교를 또 강요받고 있었습니다. 사방에서 그들을 짓누르고 있었지만 그들을 인내하게 했던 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이었다는 겁니다. 그 소망이 안에 있으니까 어떤 환경도 넉넉히 이겨냈다는 겁니다. 여러분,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제목이 뭔지 아십니까? 이 몸의 소망 무언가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를 작사하셨던 분을 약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작사하셨던 분의 이름이 뭐냐면 에드워드 모트라고 하시는 분인데, 이 원래 직업이 목수였다고 합니다. 이 목공소에서 일을 합니다. 그런데 항상 이 마음에 열등의식이 있고 반항의식이 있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아, 나는 어떻게 이 목공소에서 맨날 이 가구를 만들다가 내 인생을 끝낼 것이냐. 자신을 원망하기도 하고 자신을 낳아주신 그 부모님을 끊임없이 원망하며 살았던 겁니다. 어느 추운 겨울날입니다. 런던 거리를 배회하다가 한 작은 교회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때 목사님 요한복음 삼 장에 그 니고데모에 관한 거듭남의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설교를 쭉 듣다가 그는 결단합니다. 나도 거듭나야지. 그러면 예수 믿고 그가 거듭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의 삶을 일기장에다 이렇게 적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내 망치는 노래하기 시작했습니다. 내 망치는 춤을 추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내 눈동자에는 생기가 돌기를 시작했습니다. 내 마음속에는 생수가 넘쳐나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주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이 되십니다. 목공소 인수해서 사장이 되고 그의 나이 오십오 세가 됩니다. 영국 런던의 그 언덕에다가 침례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사업을 접고 그런 목회자의 길을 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목회를 하면서 서른일곱 살 때 만났던 그 예수님을 기억을 하면서 작시를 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이렇게 고백하는 찬송시를 쓰게 되었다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창립 구십구 주년을 맞는 우리 교회 안에 믿음의 역사가 날마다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수고가 풍성해지기를 기대하고 기대합니다. 우리 교회 안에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러한 소망으로 풍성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믿음의 본을 보이고 좋은 소문이 나는 그러한 교회로 또다시 백주년을 향해서 여러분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 봉산교회 설립 구십구 주년 기념주일입니다. 우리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믿음의 본을 보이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